오늘 봉독한 말씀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그냥 종교적인 심성이 있어서, 아니면 또 위로받고 싶어서, 또 인생이 허무해서 영생의 약속을 받고 싶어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또 가족의 문제가 있어서 문제 해결을 받으려고 교회에 나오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 질병 때문에 교회 가면 병을 고쳐준다더라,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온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저마다 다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유가 각자 마음속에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30편에 보면은 여호와를 더 높이고 예배하는 까닭은 원수들을 꺾어주셨기 때문이라는 그런 이유를 대고 있습니다. 원수가 뭡니까? 원수, 나를 못살게 구는 것 또는 나를 못살게 구는 자들. 나를 못살게 구는 것은 뭘까요? 질병, 또 이웃과의 관계가 깨어져서 평화를 잃어버린 것, 마음속에 있는 갈등, 우울증, 그죠? 또 미움, 안 그럴라 그래도 자꾸 다른 사람을 밉게 만드는 그 어떤 세력, 그죠? 내 존재를 불안하게 만드는 불안, 이런 것들이 원수라 하겠습니다. 나를 평화롭게 살지 못하게 하는 어떤 세력, 힘, 그것을 성경의 시편은 기자는 원수라고 부릅니다. 구체적으로 우리나라를 쳐들어오는 외세의 세력, 또 원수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서로 대결하고 싸우면은 상대방은 나를 괴롭히려고 하니까 그 상대방은 나의 원수가 되겠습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러한 나를 괴롭히는 모든 세력들을 꺾어주시고 저들을 물리쳐 주시니 내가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더 높이지 않을 수 없다 하는 그런 생각으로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 주님 예배를 드리는데, 오늘 이 시편의 표제어를 보면 성전봉헌가라고 써놨습니다. 성전봉헌가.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거기에 이제 낙성식을 하고 준공을 해서 하나님 앞에 이제 입당 예배를 드리는 봉헌 성전을 하나님께 바치는 이 시편입니다. 이 시편에서 이제 예배 드리는 까닭을 가장 먼저 알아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각성시켜 주고 있습니다. 가장 마지막에 극복해야 될 원수는 죽음입니다. 죽음. 우리의 영혼을 스올로 끌어내리는 자들. 스올은 뭡니까? 지하의 지옥입니다. 지옥. 우리 영혼을 이끌어서 그 무시무시한 지옥의 세계로 끌고 가는 그 나쁜 세력, 그것을 물리쳐 주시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내가 더 높이지 않을 수 없다. 예배를 드리지 않을 수 없다는 깨달음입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내 속에서 경험적으로 나오는 깨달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셔서 주시는 그 지혜에서 나오는 깨달음입니다. 사람들은 다 병이 나으면 우연히 나았겠지, 아니면 의사 선생님이 실력이 좋아서 나았겠지, 의술이 좋아서 나았겠지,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지혜를 받으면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늘 지혜를 받으면 생명의 주인은 우리 하나님이시니 하나님께서 의학 기술을 적용하게 하셔서 내 병이 나았으리라. 또 좋은 의사를 만나게 해주셔서 내 병이 나았구나. 이런 깨달음이 하나님에게서 모든 은혜가 오는 것을 인정하는 대로 우리를 이끌고 갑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병이 치병되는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됩니다. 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점점 점점 생겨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다. 하나님께서는 천국과 지옥을 다 관장하시고 이 땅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인생 전체를 다 우리 하나님께서 운행하신다 하는 것을 깨닫는 지혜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땅에 어떤 피조물도 아니시고 그는 창조주이심으로 어떤 피조물로도 우리 하나님을 비견하여 새기거나 만들거나 그 피조물에다가 절을 하는 것은 큰 오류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을 요사의 다른 말로 하면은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시다는 말은 곧 우리 모든 생명을, 모든 존재자를 가능케 하는 그런 존재의 원인이다. 원인자다. 그래서 모든 생명 속에 우리 하나님의 창조의 솜씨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모든 존재하는 것마다 우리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다. 로마서 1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성령님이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모든 피조물 속에 있는 하나님의 기운, 하나님의 에너지, 하나님의 솜씨에 대한 그 표징, 이런 것들이 모든 피조물들에게 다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이 표호는 우리가 이해할 때 모든 존재자의 나누기 2입니다. 여기에 도달하는 우리 개별적인 존재자들. 어려운 말이죠. 이런 말로밖에 표현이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을 아는 지혜의 마지막 끝단되는 모든 생명에 대한 사랑입니다. 모두가 다 살고 생명을 꽃피우고 번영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에요. 네. 이런 영성이 내 속에 주어지는 것이 하늘로부터 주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성령 강림절에 요사이에 계속 매주 보면은 주제가 지혜와 명철로 계속 쏠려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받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자기 자신의 좁은 존재에 갇히지 말기를 바랍니다. 철학적으로 이것을 개별성이라고 부릅니다. 나의 개별자 존재 속에 내가 갇혀버리면은 이웃의 마음도 알지 못하고 하늘을 나는 새들의 그 움직임을 이해도 못합니다. 공기의 흐름에 대한 각성이 없어집니다. 자연에 대한 깊은 애정과 사랑이 내 속에서 솟아나지 않습니다. 개별 속에 갇히면은 욕심이 생깁니다. 탐욕이 생깁니다. 욕망이 막 들들들 끓어오릅니다. 성욕이 막 치밀어 오릅니다. 폭력성이 나옵니다. 싸우고 싶습니다. 미워하고 싶습니다. 때려 죽이고 싶습니다. 나쁜 말 하고 싶습니다. 입이 건질건질건질해집니다. 그리고 입에서 탄식이 나옵니다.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못 살겠다, 이런 말이 튀어나옵니다. 이것이 우리 선악과를 먹은 개별적 존재의 저주입니다. 저주받아서 어떻게 됩니까? 3장 19절에 창세기 보면은 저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저주받은 이야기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숨을 쉬는 영이니 저는 우리 하나님에게 돌아가 영생할 것이다. 그것이 원래 창조된 본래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 저주받은 개별자들은 내 몸은 죽으면은 흙으로 돌아간다. 인생은 허무하다. 죽고 나면 아무것도 안 남는다. 이렇게 이제 어리석은 우매함을 표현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점점점 늘어나고 우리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표징을 자꾸 체험하고 고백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생활이 점점 점점 깊어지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노력하는 자, 사모하는 자, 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성령을 퍼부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은 우리 하나님께서 주셔야 받는 것이요, 지혜와 명철도 하나님이 주셔야 받는 것이요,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했으니 평화도 하나님이 주셔야 평화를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주셔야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있는 것도 하나님이 생명 주셨기 때문이요, 우리가 사는 것도 하나님이 지혜 주셨기 때문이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얼굴이 편안한 것도 하나님 평화를 주셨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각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늘 지혜를 받은 것이요, 이것이야말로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전주화평교회에 속한 형제 자매 여러분, 한 사람도 빠짐없이 지혜를 받아서 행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형제를 보면서 축복합시다. 옆에 가만히 보면서 진짜 뜨거운 마음으로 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행복하세요. 성령 받으세요. 지혜도 받으세요. 할렐루야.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7절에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신다는 깨달음이 있으면은 불안하지 않습니다. 근심이 없습니다. 걱정이 없어요. 네. 마음에 항상 기쁨이 넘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인생을 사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행복하고 복되게 살아갑니다. 돈이 하나도 없는데 저 사람 왜 저래 얼굴이 편안한가? 아, 보니까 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사회적으로 인정을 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의 얼굴에 기쁨과 평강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에 묵상에 잠겼다가 우리 기본소득 네트워크에 대한 공부를 아침에 잠깐 했습니다. 기본소득 네트워크는 전 세계 전 국가가 앞으로 필연적으로 걸어가야 될 길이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관한 논문도 많이 나오는 걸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제4차 산업혁명 때문에 모든 국가마다 이 각 사람이 갖고 있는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각 개인의 고용의 한계가 오고 실업 사태가 대대적으로 발생할 것을 예견하는 이런 시대에 각 사람이 자기 창의력을 발휘해서 각자가 생산해내고 각자가 제조해내고 각자가 자기의 삶을 창조적으로 살 수 있는 그것을 보장해주는 길, 이것밖에는 앞으로 대안이 없다. 그래서 기본소득이라는 것이 계속 주제로 떠오릅니다. 이번 정부가 들어서서도 공약 사항 중에 기본소득이라는 개념이 들어있고, 이번에 복지부 장관입니까? 하면서 기본소득을 실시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아침에 핸드폰을 갖고 실험을 했습니다. 플레이온을 갖다가 거기에 흠온이라는 앱을 깔았어요. 깔고는 그 앱에다 대놓고 흥을 댔습니다. 흐밍. 맘대로 막 했어요. 그리고 이제 앱을 탁 눌리니까 내가 소리 낸 것을 악보로 다 옮겨놨습니다. 악보로. 4분의 4박자 다 악보로 탁 했어요. 내가 순간적으로 작곡을 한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클래식하고 탁 눌리니까 아, 클래식 밴드로 이제 오케스트라로 반주가 쫙 같이 나옵니다. 예, 쫙 바이올린하고 첼로하고 막 피아노 뭐 같이 쫙 나와요.
예. 야, 내 쇼크 먹었어요. 오, 이거 진짜 내가 작곡을 이렇게 잘하네. 또 그 옆에 버튼에 R&B라고 했어요. R&B를 딱 눌렀더니 드럼이 탕 그러면서 아, 내가 부른 그 노래에 그냥 반주가 막 그냥 R&B로 막 나오는 거예요. 예, 깜짝 놀랐어요. 야, 모두가 다 작곡할 수 있는 시대가 됐구나. 작곡을 누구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되었구나. 네. 그런데 문제는 이 리듬이 해보니까 내 자신의 리듬이 아니라 언젠가 들었던 그런 멜로디를 내가 흥얼대고 있는 걸 또 발견했어요. 그래서 사람은 입력되어진 대로 움직이고 또 습관대로 하는구나. 창조적인 소리를 사실은 못 내는구나. 근데 그것도 또 깨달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음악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앞으로 점점 더 공장, 거대한 공장, 파이프가 막 올라가고 생산 시설이 있는 거대한 공장 시설을 안방에다가 요만한 컴퓨터에다가 이제 압축해 넣는 거예요. 그런 시대가 왔어요. 내가 숟가락을 만들고 싶다. 숟가락. 그래서 디자인을 쫙 컴퓨터로 해서 그냥 착 하면은 거기 프린트가 3D 프린트, 입체 프린트들이 탁 돼가지고 그냥 인쇄되어 나오는 게 아니라 제조가 되어 나오는 거예요. 숟가락이 하나 쫙 만들어져 나오는 거예요. 네. 누구나 다 물건을 만드는 시대. 네. 이런 제조업의 혁명이 이제 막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것뿐만 아닙니다. 서비스계의 혁명도 이제 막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정말 피부로 막 다가오는 거예요. 몇 시에 7시에 퇴근하고 오면은 아, 그냥 알았어. 그냥 밥이 탁 돼가지고 식사하실 수 있게 적당한 주인의 그 입맛에 맞게 밥이 착 되어서 기다리고, 그 다음에 청소기가 우리 주인님 신경 안 쓰기게 잘 한번 청소기가 뱅 돌고, 예. 그리고 모든 것이 우리 주인님 맞게 기계끼리 정보를 교환해가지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예요. 네. 우리 주인님은 술만 드시면은 음주운전을 하고 그러다 몇 번 걸렸어. 그러니까 우리 자동차가 음주 주인님이 음주했다는 사실을 딱 저분이 차를 타는 순간 탁 감지해가지고 자동차가 꼼짝도 못하게 만들어버려요. 네. 점화가 안 되게 딱 자동차 못 움직이게. 이런 시설들, 이런 서비스들이 막 나온다는 거예요. 또 보니까 이제 앞으로 자동차는 운전대를 잡지 않고 지가 알아서 가는 자동차.
아이고 서울 가자 그러면 알아서 그냥 막 가는 자동차 <laughs> 이런 게 나온대요. 이 산업혁명, 이것을 제4차 산업혁명이라고 부른답니다. 모든 정보들이 총합이 되어서 데이터의 거대한 총합체들이 이제 개개인들에게 이용이 되고 그것들이 산업혁명으로 이제 등장해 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가만히 보면서 생각을 합니다. 야, 데이터를 갖다가 좋은 가치, 평화의 가치, 사랑의 가치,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고 도와주는 그런 가치를 딱 입력시켜 그런 컴퓨터가 알아서 우리들에게 좋은 서비스를 해줄 텐데, 네. 나쁜 가치, 죽여라, 잡아먹어라, 망가뜨려라, 파괴해라, 싸워라, 정복해라, 정복. 내보다 좀 나은 놈 있으면 무조건 때려 정복시켜라. 이런 걸 입력시켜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서비스가 인류의 대재난으로 번져나갈 게 분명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요나서를 가만히 보면서 그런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을 아는 시대에 이 가치를 창출해내는 자는 누구인가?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이 정보의 총합체가 가질 수 있겠는가? 그런 모든 존재자들의 정보를 총합체를 가진 이것이 생명과 정의와 평화라는 세 가지 이 가치로 쭉 조합이 된다면은 인류의 역사에 얼마나 큰 발전을 가져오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도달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 사람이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정보가 창출될 리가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자기 스스로 하나님을 깨달아가는 지혜가 없어요. 대학원을 나온다, 박사학위를 한다, 무슨 실험실에서 백날 연구한다 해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우리 내재해 있지 않습니다. 우리 존재 속에 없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그토록 경계한 선악과를 먹고 지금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인류가 자기 중심의 문명의 질서를 이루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원천적으로 우리 속에서부터 그러한 가능성이 봉쇄되어 있습니다. 요나가 그랬습니다. 요나는 참으로 어려운 사람이요, 하나님의 법을 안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을 깨달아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 이 땅에 저 악한 자들은 다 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했다. 니느웨 도성같이 권력으로 군대로 약소국을 죽이고 정복하고 어지럽히는 저 제국주의자들은 싹 진멸을 시켜버려요. 그래야 하나님이지. 예. 나쁜 놈은 벌을 확실하게 줘야 그게 하나님이지. 그리고 착한 사람은 상을 확실히 줘야 그게 하나님이지. 이 요나의 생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파견하여 말하기를 저들로 하여금 회개하게 하여라. 네. 그래서 저들에게 40일 후에 멸망할 테니 회개하라고 외치니 저들이 너무 두려워서 그냥 회개해버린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저들을 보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저들을 망가뜨리겠다는 심판을 중지하시고 저들을 회복시키시고 구원시키는 사역을 하시는 거예요. 구원 사역을 하시는 거예요. 요나가 이 하나님에 대해서 도대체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서 저가 하나님에게 항변을 합니다. 농성을 합니다. 하나님이요, 차라리 날 죽여주시오. 이런 식으로 역사를 이끈다면 나는 지금까지 뭐 때문에 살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박넝쿨 하나를 그의 머리 위에 가려주니까 땡땡 내려빼는 떼약볕에 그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했으면 요나가 아이고 고마운 이 박넝쿨 이제 살겠네요. 너무 더워서 미치겠는데 아 그래도 그늘이 딱 지니까 아 살겠네. 네. 팔레스타인의 성지순례 가서요, 거기 무지 더운 날요 그늘에만 딱 뜨거우면 시원해요. 왜? 습도가 없기 때문에요. 확실히 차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벌레 한 마리를 보내셔갖고는 박넝쿨을 배속 말라가 죽게 하니까 아 그냥 떼빛이 그냥 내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어서 괴로워했더니 우리 하나님께서 요나야, 네가 박넝쿨 하나라도 이렇게 아끼는데 내가 저 12만 명이나 살고 있는 저 악한 도시 니느웨를 회개시켜서 구원해야 되지 않겠느냐. 내가 저 니느웨를 아끼고 아낀다. 그게 생명이 12만 명이나 있지 않느냐. 예.
이 말씀에서 요나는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생겼습니다. 깨달았습니다. 바울 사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라는 자가 나타나가지고 민족의 총단결을 깨서 저 로마 제국에 항거를 해야 되겠는데 예수라는 자가 나타나갖고 자꾸 원수를 사랑하라 그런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저 세상에 주는 팍스 임페리움, 팍스 로마나 저건 아니야. 하나님의 평화를 네가 받아야 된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나 다 좋은 사회를 이루어서 멋지게 살고 돈도 벌고 부자가 돼야 되는데 하나님 예수님 가르치기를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가난한 자가 행복하다. 자꾸 엉뚱하게 가르쳐. 그러니 바울이 저는 사형당한 것이 마땅하다. 그리고 저런 말도 안 되는 이론을 믿고 따르는 저 예수당 저거 박멸시켜야 된다. 그래서 막 박해를 하고 돌아다니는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바울아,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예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저에게 스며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꾸로져 넘어졌습니다. 제가 말문이 막히고 눈이 멀어버렸습니다. 오늘 마태복음에 보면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는 이 세상에 나가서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자다. 세례를 주고 구원을 받게 하는 자다. 저에게 믿음이 생겨서 믿는 자들에게 표적이 생기는데 5가지 표적입니다. 첫째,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사탄아 물러가라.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받았습니까? 받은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 세례받은 성도들은 이런 권능을 주십니다. 그러니 믿지 않아서 문제지 믿기만 하면 됩니다. 믿고 귀신 들린 자가 있거들랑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노니 당장 이 사람에서 나가라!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연습합시다. 연습 안 하면 안 되니까. 귀신아 물러가라! 아멘. 쫓겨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새 방언을 말하며 두 번째입니다. 말씨가 달라진다 소리입니다. 미워하던 말씨, 화내는 말씨, 잘난 척하는 말씨, 거친 말씨. 거친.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입에는 거친 말이 나오면 안 돼요.
부드러운 말이 나와야죠. 위로하는 말, 격려하는 말, 인정해주는 말. 뒤에서 쑥닥거리는 건 아니에요. 그는 헌방언이요. 새 방언은 뒤에서도 그 사람의 장점을 계속 칭찬해주는, 마음 자체에 새로운 언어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네. 뱀을 집어 올리며 다 겁이 나가지고 막 못 만집니다. 그러나 뱀조차 탁 제압을 합니다. 딱 집어 올리고, 그 다음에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한다. 예. 일곱 점박이 살무사가 제일 무서운 독을 갖고 있답니다. 한국에서. 그런 살무사가 탁 물어도 끄떡없이 아무렇지도 않아요. 바울 사도가 섬에서 뱀에게 탁 물렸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저 사람 이제 죽었다 그랬는데 바울 사도가 툭 털치고, 그리고 불 속에 뱀이 떨어져 그리고 툭툭 털면서 갔다 그랬습니다. 모두 다 놀랬다 그랬습니다. 무엇 작용입니까? 믿음으로 일어나는 작용입니다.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여러분, 자기 가슴에 배에 손을 얹으세요. 믿음이 생겼습니까? 암덩어리야 물러가라. 모든 질병은 사라져라. 그대로 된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항상 믿음 안에 살아 승리하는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은 어디서 옵니까? 지혜에서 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에서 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받기 위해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공부하고 배우고 익히고 그리하여서 능력 있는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나나 바울과 같이 새로 거듭나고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서 하나님의 동역을 하는 구원받은 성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능력으로 저에게 주셨으니 우리들의 믿지 않는 마음에 믿음을 퍼부어주시고 우리의 갈급한 심령에 성령을 부어주시며 우리의 어리석은 심령에 사모하는 마음 주셔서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